글알TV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도 우리의 삶에 힘이 되는 인생 명언 한 편 봐야 되겠지요. 우리는 모두 기적의 존재라는 제목입니다. 석가모니는 태어날 때부터 열등한 인간도 없고 태어날 때부터 우수하고 고상한 인간도 없다. 태어난 다음 당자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 만사가 결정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를 스스로 열등하게도 만들고 고상하게도 만든다고 말합니다. 엘리노 루즈벨트는 열등감을 느끼는 것은 자신이 그것에 동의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알프레드 아들러는 열등감은 우월감이라는 동전의 뒷면이다 라고 말합니다. 헨리 링크는 어떤 사람이 열등감 때문에 죽어, 주저하는 동안 다른 사람은 실수를 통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 라고 말하고 있고, 헤로카네 켄시는 어쩔 수 없지 뭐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바라보자. 바로 이것이 자신의 약점이나 컴플렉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걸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말콤 포브스는 열등감을 거만과 오만으로 포장하면 더욱더 깊어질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랜 시간 열등감에 대한 연구를 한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너무 까다롭고 예민하거나 걸핏하면 화를 내는 것 모두 열등감이 다른 방식으로 표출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거나 고집이 세고 항상 뭔가를 하려고 안달하는 것도 열등감에 사로잡힌 증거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 거의 대부분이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지 못합니다. 게다가 자신이 우월하다는 것을 과시하기도 하는데 남들보다 낫다고 인정받으려는 말과 행동 속에는 열등감이 숨어 있습니다. 우린 열등한 존재일까요? 우리는 이미 일 등을 경험해본 존재들입니다. 태어났으니까요. 우리가 태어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부모님이 서로 만날 확률, 임신 가능한 기간 확률, 정자와 난자가 만난 확률, 뱃속에서 자라서 살아나올 확률 등등을 계산하면 어떤 학자는 사백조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기적이지요. 우리는 이미 기적을 경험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열등하다는 그 못된 생각 때문에 열등해진 것은 아닐까요? 사실은 열등하지 않은데 스스로를 그렇게 모는 것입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훌륭한데 스스로의 기준이 너무 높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팔십 점만 맞아도 괜찮은데 자꾸 백 점을 목표로 하고 열등감을 느끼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맞지도 못할 백일 점을 목표로 잡고 백 점을 맞았음에도 열등감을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세상에 버릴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업무적으로 정말 쓸모없던 사람도 어떤 과업을 맡겨주면 곧잘 해낼 때가 있습니다. 즉, 그간 맞지 않는 업무 때문에 능력도 낮게 평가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었으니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끼고 있지는 않은지요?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 보세요. 날개를 달 수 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우린 이미 열등을, 일 등을 경험해봤다. 사백조 분의 일 그 확률을 뚫고, 어, 난자와 정자가 만났으니까, 태어났으니까요. 비교하지 않으면 열등하지도 않다. 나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건 아닌지 점검해보자. 이렇게 정리해봅니다. 여러분은 이미 일 등짜리들입니다. 감사합니다.